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10월 11일 긍정확언 102일차입니다. 병상생활은 49일차입니다. 오늘 드디어 직립보행을 했습니다. 사람이 되었지요. 누워있다가 휠체어 타고 앉아있다가 오늘 처음으로 두 발로 걸으니 감개무량합니다. 역시 시간이 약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고 긍정확언을 쳐보려 합니다. 병원에 있을 동안 어르신들이 많이 있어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았는데요. 전에 있던 병실에서는 한 할아버지께서 부인분이랑 통화하시는데 너무 귀엽게 통화하셔서 한바 웃음이 났었습니다. 퇴원하시는 날 점심을 취소했다가 시켰다가 취소했다가 시켰다가 하시더니 아내분에게 전화하시고는 점심 먹고 오라고 했더니 안 드신다고 아내분이 하니까 아, 왜 안 먹어? 그럼 나도 안 먹어 하면서 굉장히 귀엽게 통화하시는 모습을 보았고, 이번 옮긴 병실에서는 바로 옆자리에 오늘 태어나신 노부부가 계셨는데 두 분이 대화하는 티키타카가 너무 재밌어서 한발 웃음이 났었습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은 나도 이렇게 나이를 먹으면 우리 아내와 저렇게 티키타카를 잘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한번 해보았습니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제 마지막 챕터에서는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 나오는데요. 1번이 비난하지 마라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아내 행동에 비난하지 말라는 것이고, 7가지 정도의 조언이 있는데요. 성생활에 관련된 책도 읽으라고 하고, 아내가 해준 요리에 감사하다 맛있다고 하기도 하라고 하고, 이렇게 부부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도 성경의 말씀 중에 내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도 있고, 또 남편에게는 부인이 그리스도된 같이 가정의 머리됨을 인정해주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인정해주고 사랑할 때 진정한 부부관계가 잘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도 또 저도 나중에 나이 먹어서 우리 와이프랑 행복하게 티키타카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부터 잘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결혼하신 분들은 좀 더 아내를 사랑해 주시고, 또 결혼하지 않은 분들은 결혼해서 아내를 정말 진정으로 존중해주고 사랑해주고 배려해주고 서로 존중할 때 결혼 생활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아이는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부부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나는 나의 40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매일 긍정하고 루틴 독서를 하라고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난 2024년에 긍정을 완벽히 거듭났다. 난 2026년 7월 1일 표담자다. 난 2028년 4월 1일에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난 2034년 7월 14일 내 생일에 통장에 30억 이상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나는 내 몇 번의 시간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m 성장했습니다. 나에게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안을 주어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겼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끌어당겼습니다. 내 인생이 성공과 성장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아침 긍정확언과 글쓰기와 루틴 등을 쌓으면서 점점 성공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이 행복해졌다. 나는 오늘 하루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나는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남의 장점만 보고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사랑했습니다. 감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할머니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현다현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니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장모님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도 아침 긍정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부부의 세계에 행복한 삶을 살길 바랍니다. 저도 우리 아내에게 좀 더 잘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